리오야.
리오야, 여기가 어딜까요?
마사지. 마사지.
우리 집에 처음 왔어요.
리오야. 응. 리오야. 같이 와서 저러 서 있는 거 봐.
음, 긴장했어.
그냥 있어? 왜? 응? 무슨 냄새? 괜찮아? 어떡해요?
귀여워.
리오야. 벌써 높은 데 가려고.
형아한테 가봐. 긴장해서 발 딛는 것도 잘 못하고 있어, 지금.
리오야, 이리 와봐.
너한테 가는지 보자.
리오야. 어디를 계속 그렇게 가는 거야, 리오야? 긴장해서 발.